홍준표 이준석의 진실!
자, 많은 사람들이 이런 얘기합니다. 오세훈 시장 그런데 홍준표는 어떻게 되느냐, 이준석이 어떻게 되느냐. 제가 한 달 전에 이준석 관련돼서 이, 아니, 경찰하고 다 해갖고 사 개월을 준비해 왔더라고요. 예. 근데 이준석이 기소 안 돼요. 왜 안 되는 줄 아세요? 저 때문에 안 되는 게 아니에요. 왜냐하면 강혜경, 김태열이가 수사를 할 때 그와 관련된 정보를 준 사람, 그죠? 고발하는 사람, 그 사람을 조사하는 거 아니에요? 거짓말로 다 짰어요. 거짓말로 짰는데 수사가 아구가 어떻게 맞아요? 예? 그러면 오세훈은 어떻게 됐느냐? 오세훈은 김영선이가 다 있고 김영선이가 자백을 했거든요. 그러면 홍준표의 측근인 박재기가 자백하겠습니까? 이준석의 측근이 박유하가 자백하겠습니까? 강혜경, 김태열이가 거짓말로 다 얘기한 건데, 그러니까 아구가 안 맞는 거예요. 사 개월을 준비했더만 강혜경, 김태열이 거짓말로. 그래서 얼마 전에 강혜경이가 들어가면서 그러잖아요. 그거는 백이동과, 예? 이준석이가 입증해야 될 부분이다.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?
홍준표 이준석에 대한 진실을 증거 부족으로 처벌을 하기 어렵지만 이들의 추악함을 널리 알리길 바라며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